안녕하세요. 푸른 산 맑은 물 그리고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인돌 유적이 있는 화순군의 마스코트 들순입니다. 화순군 북면에 일명 쑥실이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에는 대대로 전주 이씨 가문이 긍지를 갖고 살아왔는데요. 이곳에서는 이씨 가문의 자랑으로 간직돼 전해지는 이포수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포수와 신총.
옛날 옛적 지리산에 호랑이가 우글거려 수많은 양민이 살상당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은 사냥꾼들이 호랑이를 잡기 위해 지리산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호랑이의 밥이 되어 영영 소식이 끊어지고 말았으므로 그 후부터 소식이 없는 경우를 말하여 지리산 포수라고 하는 속담까지 생겨날 정도였습니다.
여보게, 혹시 김씨 못 봤나?
요 며칠 못 봤네만 왜 그러나?
아니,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소식이 없으니 영락없는 지리산 포수일세 그려.
당시 화순 땅 쑥실마을에는 이군찬이라는 이가 살았는데 어려서부터 힘이 장사고 의협심이 강했던 그는 양민들이 호랑이 때문에 희생된다는 소식을 듣고 분개합니다.
내 체력을 더욱 단련해 못된 호랑이들을 반드시 때려잡으리라.
이 씨는 호랑이 사냥을 위해 몸을 단련하며 만반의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노인이 총 한 자루를 들고 이 씨를 찾아오지요.
소문을 듣고 왔소이다. 이 총은 예전에 명포수가 소지했던 총이라 하니 부디 호랑이를 잡는데 사용토록 해주시오.
노인에게서 총을 받은 이 씨는 총을 깨끗이 닦아 머리맡에 세워놓고 잠을 자는데 꿈속에 한 사냥꾼이 나타납니다.
저는 경상도 산청에 살던 진의욕이란 사람인데 지리산에서 많은 호랑이를 잡았으나 불행히도 내가 호식을 당해 비명횡사를 했습니다. 아, 어찌 그런 일이. 이제 내 총을 당신이 받았으니 지리산 호랑이를 모두 탕멸하여 내 억울한 한을 풀어주시오. 알겠소. 내 꼭 그리하리다. 내가 따라다니면서 호랑이가 나타나면 반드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소.
마침내 모든 준비를 갖춘 이 씨는 총을 메고 지리산으로 향합니다. 굴의 어느 주막에 들린 이 씨는 하룻밤을 쉬고 지리산을 올라갈 계획이었죠. 그날 밤 장정들과 한방에서 잠든 이 씨는 총을 머리 위에 세워놓고 잠이 듭니다. 그런데 새벽녘에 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이 씨는 잠에서 깨어 장탄을 한 채로 기다립니다.
총에서 소리가 났으니 분명 호랑이가 나타나렸다.
잠시 후 과연 큰 호랑이가 발톱으로 방문을 열어젖히고 나타납니다. 이 씨는 모든 정신을 집중시켜 총을 쏘았죠. 총을 맞은 호랑이는 천지가 진동하도록 으르렁거리며 뛰다가 주막마당에 쓰러져 죽고 맙니다. 그런데 호랑이가 죽자 가냘픈 여인의 원혼이 나타나 슬피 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laughs> 나를 잡아먹은 호랑이마저 죽었으니 이제 이 정처 없는 영혼은 어찌 구원을 받으리요?
그 뒤 이 씨는 호랑이가 나타나면 알려주는 총을 들고 호랑이로부터 수많은 양민을 구출해 이포수라 불리며 고을 사람들로부터 많은 칭송을 받았죠. 이군찬은 당시 호랑이들을 잡은 공로로 오위장이라는 직책을 얻게 됐다고 합니다. 이군찬의 영험한 신총의 행방은 알 길이 없지만 그 기계만은 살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